우리 불교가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문수보살, 그 미륵보살 이제 너무나 많으니까 자칫하면 갖다가 이제 불교가 무슨 다신교가 아닌가 말입니다. 거기에만 그쳐버리면은 다신교라고 할 수밖에 없겠지요. 그 하나의 자리를 우리가 놓쳐버리면은 불교는 분명히 참 지려오는 바와 같이 다신교가 이제 다신교 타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지장보살 또는 문수보살 이렇게 많은 그런 부처님의 명호가 있다 하더라도 부처님 이름 보고는 우리가 명호라고 합니다. 명호가 있다 하더라도 본래는 모두가 다 하나의 자리란 말입니다. 그 불성이라 하는, 진여불성이라 하는, 다시 바꿔서 말하면 법신불을 하는 하나의 자리입니다. 하나의 자리를 왜 그와 같이 많은 이름을 부를 것인가? 이것도 또 의심을 품을 수가 있겠지요. 그 하나의 자리의 공덕이 한도 끝도 없이 많단 말입니다. 자비만 있고 지혜가 없다든가 그건 모르겠지만은 자비도 있고 지혜도 있고 별스러운 공덕이 다 있기 때문에 하나의 개념으로 하나의 표현으로 다 못 온단 말입니다. 그래서 자비로운 쪽으로 관세음보살, 지혜로운 쪽으로 문수보살, 이와 같이 이름이 붙는 것이지 사람 뭐 김과 박과 모양으로 이렇게 뿔뿔이 있지가 않단 말입니다. 만약 뿔뿔이 있으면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불교는 그때는 이제 다신교가 이제 되지요. 그것이 미신 같은 종교가 되지요. 그래서 우리 불교인들이 아주 주의해야 할 것은 그 부처님 사상, 부처님 가르침은 모두가 다 하나의 도리다 말입니다. 법신이나 또는 법성이나 진여나 실상이나 실제나 중도나 모두가 같은 뜻입니다. 모두가 다. 만 중생을, 근기가 다른 만 중생을 제도하고자 해서 이렇게 저렇게 표현한 것이지 그 다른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우주는 진여불성이라 하는, 그 불성이라 하는 그러한 신묘한 순수에너지, 순수 생명으로 해서 가득 차 있습니다. 바닷물에 비기면은 그 끝도 끝도 없는 광대무변한 그런 바다는 이것은 불성에 해당하고, 바람 따라서 일어나는 파도는 이것은 만중생에 해당한단 말입니다. 파도 친다 하더라도 내내야 물 성품이 조금도 변함이 없지 않습니까? 그와 똑같이 우주에는 진여불성의 바다라, 진여불성이 충만해 있는 것인데, 진여불성에 의해서 바람 따라서 파도가 작은 파도 또는 큰 거품, 작은 거품, 그런 것이 제 아무리 많이 있다 하더라도 똑같은 다 물입니다. 물성품이란 말입니다. 사람이 되나 개가 되나 또는 지옥중생이 되나 다 모두가 불성으로 되었단 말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우리 사람은 그래도 제법 그래도 그러고 보니까 이제 불성도 되고 지옥이나 그런 이런 존재 같은 것은 불성은 안 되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그것은 우리 인간적인 인식 범위에서 말하는 것이지 본래에서 본다고 생각할 때는 다 불성이란 말입니다. 그러기에 지옥 들어갔다 하더라도 지옥에서 영원히 못 나오고 마는 것이 아닙니다. 지옥 들어가서 금생에 또 어떤 타생에 지은 거는 업장만 녹이면 또 역시 푹 이렇게 쑥 올라온단 말입니다. 불교는 어느 누구나가 다 구제합니다. 어느 누구나가 다 구제를 받습니다. 영원한 그런 나락이나 영원한 그런 지옥 가운데서 헤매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불자님들, 우리가 부처님을 찾을 때에 이거 뿌리고 저거 뿌리고 또 이제 관세음보살을 여태까지 몇십 년 동안 했어도 이제 또 나무아미타불 좋아하는 분들은 그만두고 나무아미타불을 부르라고, 또 지장보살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른 것을 소용없고 지장보살만 부르면 공이 되기도 하고, 이래 보면 참 그때는 곤란스럽습니다. 그런데 이른바 이제 재경소찬 타제밀타라고 이제 했듯이, 그 뜻은 무슨 뜻인가 하면은 그 모든 경전, 모든 그런 극락세계라든가 또는 영혼의 세계에 대한 이제 그런 법문 가운데서 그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에 관한 법문이 제일 많습니다. 이른바 본사아미타불이란 말입니다. 아무리 부처님 이름이 많이 이렇게 나열되어 있다 하더라도 역시 다 근본은 아미타불이란 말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그 나무란 것은 귀유한다. 우리 몸과 마음을 온전히 다 바쳐서 귀유한다. 그런 뜻이고, 또 아미타불이라는 것은 이것은 법신, 보신, 화신을 다 거기에 겸해 있단 말입니다. 인생과 우주의 모든 존재의 근본자리인 그런 법신과 말입니다. 또는 근본에서 이루어진 이런 현상계 모두와 또는 모든 그 가운데 들어있는 그런 공덕과 모두를 다 포함한 그런 전체적인 포괄적인 이름이 이른바 아미타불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 생각은 참 그렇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한 집안에서도 갖다가 이제 죽으면 부모님은 또 불교를 믿고 아들이나 딸들은 갖다가 이제 기독교나 또 이제 카톨릭을 믿고 뭐다 이런 집안이면 다 많이 있는 것인데 <clears throat> 사실 그것도 신앙의 자유인지라 나쁜 것은 아니겠지요. 그러나 기왕에 옳은 길이라 하면은 가족적으로 또 같이 믿어야 쓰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이제 갈등도 좋고 또 같이 합해서 기도 모시기도 좋고 이제 그런단 말입니다.
그래서 같은 또 불교 내에서도 그 아들은 갖다가 미륵존 열애를 또 부르고 어버이는 갖다가 이제 나무아미타불을 갖다가 외우고 오면 그래도 결국은 서로 피차고 달리 부르게 되겠지요. 그런데 200부 이상 되는 불경 가운데 나무아미타불 법문을 제일 많이 했어요. 제일 많이 아까도 말씀하다나 법신 보신 화신을 다 포괄한 눈에 보이는 세계나 안 보이는 세계나 모든 존재의 모든 것을 모든 공덕을 다 포괄하는 결국은 통합적인 그런 명호가 아미타불이란 말입니다. 다 그렇기 때문에 아미타불 지지를 해왔는데 갖다가 꼭 지장보살을 해야 된다는 그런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또 지금 그 한 금강경 독송회에서는 또 미륵존자를 또 부르라고 또 그런다고 그래요. 그렇게 미륵존자를 불러도 좋지요. 좋으나 아까 말 맞다나 역시 그 의미 자체가, 개념 자체가 일체 존재를 다 포괄하는, 일체 불호, 부처님 명호를 다 포괄한 그런 이른바 이름이 아미타불이기 때문에 소리내서 크게 할 때는 나무아미타불 귀한다는 나무를 보태야 그래야 이제 이 여섯 자가 되어서 말입니다. 여섯 자가 되어서 음률이 잘 들어맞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참선을 주로 해서 묵묵하니 부처님한테 귀할 때는 나무를 빼버리고서 간단하게 아미타불만 그때는 화두 삼아서 해도 다 좋습니다. 어떻게 되든지 간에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200부 이상 되는 그런 경론 가운데서 나무아미타불을 찬탄했단 말입니다. 찬탄하고 또 가장 많이 해오고 말입니다. 신라 때 원효 스님은 우리가 우리 한국인들은 가장 숭배하는 스님 아닙니까? 하면은 그 양반도 내내 나무아미타불로 해서 이제 각 마을 다니면서 표주박 치면서 가다 목당 계시네 치면서 이제 나무아미타불을 그렇게 이제 창도하신 분 아닙니까? 하면은 의상대사도 마찬가지고 <clears throat> 또 그 뒤에 다른 분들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나옹 스님이나 또는 보조 스님이나 또는 서산 스님이나 서산 대사는 그 선가기구하면서 이런 말씀이 있어요. 구직 심직 염불 경계라. 마음은 곧 부처님 경계에다 두고서 이제 억지불만이라.
간절히 생각하고 이제 그런 우리 마음을 부처님한테다, 부처님 경계에다 두는 그것을 잊지 말고, 심직 우리 입은 굳이 칭명 부르라. 우리 입으로는 부처님 이름 나무아미타불을 갖다가 이제 아주 분명히 불러서 갖다가 이제 조금 더 혼란스럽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서 그 마음으로 우리 마음을 부처님 경계에다 둔 그 마음과, 또는 우리가 소리를 내서 입으로 소리를 내는 그런 나무아미타불이라는 그 이름과 이것이 합치가 딱 돼서 상응되어 가지고서 한 번 나무아미타불을 다 부르면은 80억급 생사제급이라. 한 겁도 무량세월인데 아이 그 80억이나 되니까 얼마나 많은 무량세월입니까? 80억 동안에 우리가 지은 죄를 다 녹이고서 그와 동시에 80억 억급의 그런 무량 공덕을 성취한다고 말했단 말입니다. 산대사의 이제 선가 그감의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뭐 다르게 부르신 분들을 억지로 제가 이제 그만두시라고 말씀은 안 씁니다. 내내야 그 자리가 그 자리니까 이제 상관없으나 그래도 이제 부처님께서 가장 많이 역사를 하셨고 한국의 또 도인들도 이제 그대로 해서 이제 그대로 우리한테 역사를 많이 했고 말입니다. 또는 불교도 좋고 또 개념상 의미도 크고 그리고 나무아미타불로 부르면 관세음보살이나 지장보살이나 또는 문수보살이나 다 그 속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혹시 누락되고 빠졌어 모르거니와 그렇게만 불러도 된단 말입니다. 그거 옹색의 미륵정렬이라 하면 뭐시라 뭐 이렇게 불 필요가 없단 말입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가만히 보면은 꼭 자기 식대로 물어 하려고 자기 식대로. 부처님 식대로 하고 전편에 있는 도인들 식대로 하면 훨씬 쉬울 것인데 그 화두 공안도 그래요. 공안도 갖다가 이제 대종고 스님이 나올 때까지는, 그러니까 대종고 스님은 북송 때뿐인데 나올 때까지는 화두 공안이라는 말이 없습니다. 그 양반이 재주가 좀 있어 놓으니까 자기 식으로 갖다가 이제 참선은 꼭 화두 공안을 드려야 된다. 이렇게 해서 갖다가 화두 공안의 체계를 세워놓으니까 또 그 파가 이제 상당히 세력을 중국에서 떨치니까 갖다가 이제 꼭 그 파에서 하는 화두 공안만 드려야만이 참선이 된다고 생각한단 말입니다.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도 아니고 그 외에 또 임제나 뭐다 백자나 그런 스님들께서 한 말씀도 아닌데 말입니다. 그리고 똑똑하고 재주는 사람들이 보통 꼭 그 자기식을 만들라 해요. 그런데 그런 버릇이 지금도 있단 말입니다.
우리는 그런 말씀에 현혹될 필요가 없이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가장 가장 부처님께서 말씀을 많이 하고 또 도인들이 가장 우리한테 이제 권고를 많이 하고 또는 불교도 좋고 의미도 다 거기에 이제 포괄되어 있고 말입니다. 또한 동시에 아까 제가 허두에서 말씀드린 극락세계의 교주가 또 아미타불이란 말입니다. 극락세계의 교주인 동시에 우주의 교주, 또한 동시에 우리 마음의 본 주인공이란 말입니다. 우리 마음의 본 주인공과 극락세계의 그런 교주와 전 우주의 주인공 자리는 똑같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그 진여불성 자리는 물질이 아니기 때문에 공간성과 시간성이 없습니다. 하나의 직이란 말입니다. 모양이 있어야 그것이 크다 작다 보다 그러는 것이지 모양이 없는 생명 자체, 우리 마음이 분명히 있지만 안 보이지 않습니까? 그와 똑같이 부처님 그 법신자리도 모양이 없지만은 우주의 본 바탕으로 해서 우주의 어느 때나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충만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나무아미타불을 간절히 간절히 외시기 바랍니다. 소리내서 할 때는 나무를 보태서 나무아미타불 그렇게 하시면은 하기가 쉽고 또 소리 없이 그냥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화두시에서 말입니다. 참선은 하나의 참 그야말로 공안으로 생각할 때는 아미타불만 하시면 다 되십니다. 여기 아미타불은 아까도 말씀드린 바 내 마음의 그런 근본 생명인 동시에 바로 우주의 생명인 것이고 우리가 종당에 필경에 돌아갈 그런 고향인 극락세계의 교주란 말입니다. 심념왕생이라 우리가 죽을 때에 설사 우리가 업장을 많이 지었다 하더라도 간절한 마음으로 10번만 나무아미타불을 불러도 극락세계에 태어난다는 그런 법문이 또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우리 마음이란 것이 본래로 부처기 때문에 정말로 진실한 마음으로 우리가 부처님 명호를 딱 외우면은 진실한 마음으로 외운다고 생각할 때는 그 순간에 우리 마음은 비약이 됩니다. 초월한단 말입니다. 우리 마음이 불성이 아니면 모르거니와 우리 이 부자님들께서 가장 중요한 문제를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우리 마음과 부처와는 똑같습니다. 우리 마음도 우리 마음도 모양도 없고 이름도 없지 않습니까?
우리 마음은 지금 분명히 지금 살아있으니까 이제 지금 생명이 있는 것인데 이 마음도 역시 모양도 없고 이름도 없단 말입니다. 분명히 있지만 모양도 없고 이름도 없고, 또는 부처님도 역시 석가모니 부처님은 모양을 놔두신 부처님인 것이지 참다운 부처님은 법신불, 이른바 불성인데 그 부처님도 역시 모양도 없고 이름도 없단 말입니다. 우리가 나다 하다, 내가 김아무개다 박아무개다 이렇게 하는 것은 우리 마음을 잘 몰라서 그럽니다. 비록 김아무개한테 있는 마음이나 또는 박아무개한테 있는 그런 마음이나 원래 모양이 똑같이 모양이 없기 때문에 그 마음은 그 법신 부처님 불성과 똑같이 우주에 충만해 있습니다. 모양이 있고 물질이 돼야 이제 한계가 있고 크다 작다 이와 같이 우리가 이제 구분해서 말할 수가 있는 것인데 모양이 없는 것은 구분해 말할 수가 없단 말입니다. 어느 누구의 마음이든지 간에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주에 충만해 있고 동시에 그것이 바로 불성이기 때문에 만 공덕이 갖추고 있습니다. 능력도 자비도 지혜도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폐균을 이길 수 있는 힘도 또는 나병의 균을 이길 수 있는 그런 힘도 다 갖추고 있단 말입니다. 하물며 하찮은 돈 좀 버는 것이라든가 감투를 쓰는 것이라든가 그런 것은 뭐 문제 될 것이 없지요. 그러나 그런 데다가 우리 마음을 잘못 써버리면 그때는 우리가 이제 정말로 가야 될 우리 고향길을 더디게 가게 되는 것이고, 또는 그 눈에 보이는 그런 <clears throat> 재물이라든가 어떤 명예라든가 이제 그런 것에 우리 마음이 집착이 되어버리면 그때는 우리가 정작 해야 될 일은 못하는 것이고 이제 우리 업만 짓는 우리 그런 것이다가 이제 우리 생명을 낭비한단 말입니다. 죽음은 다 기약이 없습니다. 기약이 없습니다. 내일 갈지 모레 갈지 어느 누구도 모릅니다. 나이 많다고 해서 꼭 빨리 가고 나이 젊다고 해서 늦게 가고 하는 것도 하는 것만도 아니지 않습니까? 어차피 허망한 몸뚱이, 무상한 몸뚱이나 가고 마는 것인데 간 다음에 어떻게 될 것인가? 훤히 우리 갈 길을 알아야 됩니다. 제 아무리 안개가 올이 아니라 몇 백 년 안개가 끼었다 하더라도 우리 갈 길은 다 극락세계란 말입니다. 훤히 극락세계입니다. 극락세계는 바로 광명세계입니다. 빛으로 빛나는 세계란 말입니다. 현대 물리학도 지금 저 미시한 단계에서는 모두가 다 방사선이란 말입니다. 정자나 양자나 그런 것은 모두가 다 하나의 방사 광명입니다. 우주란 것은 그런 따지고 보면 부처님의 광명으로 지금 가득 차 있어요. 모두가 다. 우리 인간들이 나라는 아까 그 망령된 나라는 것에 얽매여 있으니까 그것이 안 보일 뿐이란 말입니다.
명명백백이 존재하는 우주는 참 광명의 세계인데 우리 인간 중생들이 그 자기라 하는 잘못 본 그런 망령된 그런 망아 때문에 자기 몸뚱이에 집착하고 자기 관념에 집착하고 그런 망령된 생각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만치 본래 갖추고 있는 극락세계, 광명세계를 우리가 못 보고 있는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을 정말로 빠짐없이 이제 또는 끊임없이 그렇게 하시기 참 바랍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간단한 가운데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속을 시키는 끈기로 해서 마음이 하나로 딱 통일되고 우리 마음이 산란스러우니까 우리 본래 주인공을 우리가 체험을 못하는 것인데 우리 마음이 일념이 돼서 정말로 통일 딱 되면 그때는 삼매에 들어간단 말입니다. 우리 불자님들 삼매란 말도 꼭 외두시기 바랍니다. 삼매 들어야 됩니다. 삼매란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산란스러운 마음이 잘고서 딱 자고서 우리 마음이 오로지 하나의 경계에 머무르는 것이 삼매란 말입니다. 삼매 들어가야 그래야 이제 우리의 본래 면목자리를 우리가 체험을 합니다. 삼매 못 들어가면 말로는 제법 아는 소리를 하지만은 그것은 체험을 못 한단 말입니다. 체험하기 위해서는 꼭 삼매에 들고 삼매에 들기 위해서는 자기가 하는 공부, 화두면 화두, 염불이면 염불, 주문이면 주문을 오로지 오로지 일념으로 외운단 말입니다. 그래야 이제 삼매에 들고 삼매에 들어야 우리 본래 불성자리를 체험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셔서 정말 원래 갖추고 있는 행복을 스스로 만 유감이 없이 빠짐없이 스스로 수용을 하시기를 간절히 빌어서 마지 않습니다. 나무아미타불.